장내 환경을 이렇게 조성하고 있는데 유해균과 유익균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유해균이 많아서 좀 장내 환경이 안 좋아지면 식단을 할 때 좀 건강하게 먹으면 장내 환경도 좋아지긴 하거든요. 약간 원인하고 어떤 현상하고 요 사이에 좀 명확하게 구분되진 않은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히어로 민성 권민성 원장입니다. 오늘 시간은 인터넷에 좀 많이 나온 내용인데 뚱보균에 대해서 <laughs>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거든요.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장내 유익균과 유해균이 좀 다르다고 이렇게 설명이 좀 되고 있어서 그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로 이게 장내 미생물이 우리 몸의 이제 장 속에 어떤 균 형태로 이제 장내 환경을 이렇게 조성하고 있는데 유해균과 유익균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보통 이제 유익균 중에 대표적인 것이 이제 박테로이데스 이런 것들이고, 유해균 중에 대표적인 것이 퍼미큐티스라고 하는데, 얘네 비율에 따라서 장내 환경이 좋아질 수도 있고 나빠질 수도 있거든요. 유해균이 많아서 좀 장내 환경이 안 좋아지면 지방 분해라든지 식욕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좀 더 살이 찌는 쪽으로 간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런 이제 장내 환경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유산균을 꾸준히 먹어가지고 이제 장내 유익균을 많게끔 하는 그런 방법이 있겠고, 보통 이제 섭취하는 거를 식단을 할 때 좀 건강하게 먹으면 장내 환경도 좋아지긴 하거든요. 식이섬유라든지 비타민, 과일 같은 거 이런 걸 좀 많이 먹고, 나쁜 음식들, 특히 이제 당이 포함된 음식들 있잖아요. 가공식품이라든지 빵이라든지 이렇게 단순 탄수화물 같은 것들, 그리고 과자나 초콜릿, 탕 이런 데 포함되어 있는 이제 단순당들이 또 안 좋은 거라서 그런 걸 많이 먹게 되면은 장내 환경이 또 안 좋아지니까 결국에는 이제 건강하게 먹는 게 환경을 좋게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유익균, 유해균 이런 얘기들이 결국에는 이제 건강하게 먹으면은 환경이 좋아지는 건데, 건강하게 먹으면 당연히 살이 또 빠지는 거잖아요. 약간 원인하고 어떤 현상하고 요 사이에 좀 명확하게 구분되진 않은 것 같아요. 장내 환경이 안 좋아져서 살이 찌는 건지, 안 좋게 먹다 보니까 살이 찌면서 장내 환경이 안 좋아진 건지 약간 좀 구분이 애매모호하긴 하거든요. 전체적으로 어쨌든 장내 환경이 좋아지게끔 하는 게 유산균을 먹고 이렇게 도움이 되는 음식을 먹어서 좋게 만들 수도 있지만, 단순하게 좀 건강하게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식단을 건강하게 만들면 살도 빠지고 장내 환경도 당연히 좋아지는 거니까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식단을 열심히 <laughs> 잘하고 건강하게 먹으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시간은 장내미생물, 그러니까 장내 환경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 뚱보균이라 해서 이제 뭐 나쁜 유해균들이 많을 때는 체중이 좀 더 찌는 쪽으로 가서 이런 걸 좀 잡아줘야 좀 된다 이런 얘기인데, 그게 결국에는 특정한 뭐 유산균이라든지 뭐 어떤 약을 먹어서 이걸 해결한다기보다는 원인 자체가 나쁜 음식을 먹어서 생기는 것들이기 때문에 건강하게 먹는 식단 쪽으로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